인간띠래 저게. 자, 보세요, 여러분. 몇 명이냐고 이게. 저 무당년은 저거 뭐하는 년이야, 저년아. 새쉬로 멀어. 오늘 밤에 너는 아주 인생 끝났어. 이야. 자, 우리 손상대 대표 여기 봐. 그대로 놔봐. 그대로 놔봐. 그 영상을 그대로 놔봐. 아니, 그대로 놔보라고 아까 그거. 자, 사진 저쪽으로 봐봐요. 수도 멈춘 상태에서. 아니, 멈춘 상태에서 그냥 자, 저쪽 보세요.
사드가고 평화 온다고.
자, 이게 몇 명이요? 자, 이제 아까 그 조금 있었던 숫자가 방금 손상대 대표님 목소리도 막 나왔잖아요. 바로 옆에 붙었었어요. 서로가 서로 붙어 있었어. 바로 우리 연단하고 얘네들하고 5m도 안 돼, 5m도 안 돼. 서로 붙어 있었어요. 깽가리 치면서 저거 이제 다 아까 다 도망가지 조금 있었는데 인원이.
보도블록 하나 차이입니다. 인도.
자, 예, 그러니까 5m도 안 돼. 그래서 지금 여기 봐요, 여기. 이야, 한 30명 남았잖아, 30명. 자, 그 다음 영상 또.